저는. 하루 일찍
무료로 해줍니다.
어,
클랜 도장 장식도 조금씩 하고 있고.
님 그거 장식물 기부할 자원을 파밍해야죠, 작가님은.
충분히 해야 돼.
아, 금고에 많아가지고 금고에 좀 쓰고 그 다음에 하려고요.
언젠가 내가 너를
야, 재우가 너 안 할 거야? 지금 4인 팟인데. 제 동생도 온대요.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제 동생.
아, 그래.
<laughs> 아유, 아우, 아우.
고고고고고고. 아, 충분점 챌린지 저거 하겠다. 아,
충동적 챌린지.
아, 타찬카 스물 떨어지는 거 봐.
해와 달, 해와 달 저걸 얻어야 돼.
7인 명성 부스터는
썼냐?
오늘 아빠 오시면 바로 문상 열어가지고 패키지 하나 삽니다. 600월짜리.
패키지.
그래가지고 부스터 하나 삼.
와,
아,
됐어. 난 돈 아깝던데. 좀.
인정.
인정.
노인정.
새끼로 사요, 그냥 돈 모아가지고.
저 그런 류 게임 못하는 거 알잖아요.
아, 맞다.
안 보이는 게 그렇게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매버릭을 살까? 아니야,
나 미라. 무조건 미라.
미라 사기.
아, 난 미라
나는 No Mom and Dad를 살 거야.
No mom and dad?
Yes, Nomad.
Mom and dad.
No Mom and Dad.
노마드 재미없는데.
님 여친이잖음. 제가 쓸 거임. 수고.
헐.
일러브 퇴출.
헐.
제가 여기
말 넘심.
우, 아.
그냥 카이드 사야겠다. 노마드는 카미님의 것이니까. <clears throat>
왜 싸쌀은 왜 안 사고?
아, 아, 진짜 일러브 죽여버려.
SASR이요?
네.
모찌?
네, 모찌랑 그리드락. 그리드락은 있어.
모찌는 쓰는 사람이 너무 많음. 그리드락은 썼음.
아닌데? 별로 없는데? 나 말고.
근데 자칼님 프사 왜 그럼?
뭐가 이거?
모찌 부사 써보고 싶긴 한데.
자칼 프사님.
모찌 부사? 열지?
아, 저 콧구멍인 줄 알았는데 눈이더라.
이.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뭐가요? 뭐가 콧구멍인 줄 알았음?
어, 어, 자살입니다.
자칼님 프사?
이.
<laughs> 저거,
SR 로고.
난 저거 진짜 콧구멍인 줄 알았는데 눈이었더라.
쓸발로.
자세한 건 유튜브로. 눈 하네?
아, 맞다.
아니, 인지죠?
폭탄전도 넣어야 되는데.
인지전.
무찌 내 거.
밴딧 해볼까?
아, 로드가 로드를 하지 않는다.
알리바이.
이럴 수가.
밴디. 카베이. 모디.
<laughs>
일로브 사살.
아, 이가 안 들어가는 애가 둘씩이나 있잖아. 타찬카랑 프로스트.
타체카 이라고 하면 되지.
이.
저 이제 그만 가볼게요.
아, 잠깐!
아,
아, 잠깐 안 들고 갔다.
에이, 뚜루샘.
근데 누가 나간 거예요?
I don't know.
점스톤.
일단 점스.
잠깐 안 뚫었, 잠깐 안 들고.
군대 가신 분 아니에요?
<laughs> 군대 군대.
뭐, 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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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적 얘기야? 저분 군대 갔다 오신 지 1년 되셨는데.
아, 그래? 몰랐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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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자카리 막줘요.
다행이다.
Hostage location is compromised.
아니, 니마.
Get ready.
아니,
아, 드론 먹었으면 됐어.
10 seconds remaining.
뭐야, 근데 이거 왜 뚫었어요? 왜 뚫었어요, 이거?
나 샷건인데.
아, 제가 드론에 조져놨어.
좋아도 영대.
드론 하면 조진다고요?
Op 4 has located the hostage. Prepare for contact.
예.
나 여기서 죽을 것 같은데?
나가서 지금 들킨 것 같으니까. 그러니 저는 필요 없네.
오랜만인걸?
타찬카를 호위하는 알리바이.
난 타체카 뒤.
맞다, 불킹 저 타찬카 스킨 샀어요.
어, 그래요?
<laughs>
어, 다크 소울 스킨 사잖아.
<laughs> 다크 소울 스킨.
Interrogation!
다 밖에 있네.
어,
다 밖에 있네, 그냥. 뭐지, 방금 드론이 굴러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어, shotgun kill. 아, shotgun이래. 그것도 충격 수류탄으로. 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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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게 아니고?
Interrogation!
키모티!
오, 잘해.
내가 제일 죽일 거야.
Let's go, let's go, let's go.
안돼!
이런.
안돼! 불캔이 뒤따라 나가다. 저 뒤에 내가 있다.
위험했다, 저거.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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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근데 이번 판에 좀 못했어요, 상대방이.
그러니까. 어떻게 interrogation을 두 번씩이나 당하지? 안 붙어 다니나?
라이언 패치 여기는 적용 안 됐죠?
예.
가만히 노마드.
뭐, 꼼짝달싹 못하는 meta고.
어, 라이언이라.
그리드락, 노마드, 라이언,
어허.
꼼짝달싹 못하는 거면 퓨즈해야지.
퓨즈 뭐 잉도 있으면 완벽한데. 아, 자칼이네.
인지도 터트려주지.
아, 잉 하셈 잉. 누가
로마드.
무하마드?
자카란 또 오랜만에 듣네.
무하마드, 워마드.
와우.
노마드는 워마드 안에 페미니스트는 딱 두 명밖에 없어.
맞아.
와, 여친 커버 치는 거 봐, 카미. 아, 진정한 사랑꾼이다.
나감.
현당.
쟤랑 나감. 안 해, 안 해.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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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아, 죄송, 죄송, 죄송.
쟤랑 안 할래.
<laughs> 대체. 뭐야, 1층이네.
지하 너.
아, 다른 건물이야, 미친.
비질 있다, 비질.
비주, 비주.
까비.
You spin me right round, baby, right round, like a rabbit, baby, right round, round, round. You spin me right, baby, right round, like a
여기네.
네.
rabbit, baby, right round, round. 아, 안 돼.
안 돼, 아.
아.
내 건 살았다, 게이드.
멈추는 타임. 그리고 터졌다.
내 건 계속 살아있어. 애들 못 봤다.
싫어? 일로 못 들어.
어디?
어, castle 있다. 마지막 castle임.
싫어?
Castle 맞나? 그, 방탄 방패.
펄스 아님?
아, 방탄
아, 캐슬 맞음.
벽.
잠깐,
캐슬 맞음.
함전?
비질, 비질 kill, 비질.
개꿀?
저기 또 왜 뚫려있어?
야, 여기로 들어가자. 나 드론 볼게.
아, 캐슬.
아, 저 딴 데로 감, 딴 데로 감. 올라가야겠다, 그냥.
아, 안 돼. 아, 우와. 아, 여기로 고독관을 던진다고? 싫어요?
카메라 kill.
네, 너 또.
아, 뭐야, 잠깐만.
<laughs> 진짜.
아, 씨.
고독 개 많은 거 봐.
날아오는 거 봤는데.
전 계단 쪽으로 내려간다.
여기 계단이 어딨지?
야, 그거 여기다 수류탄 던질 수도 있다는 거잖아. 어? 이거 좀 으썸한 부분.
어?
어?
어,
블리츠야.
블리즈 크랭크.
어, 미친.
너는 뭔 돈 왜 이렇게 많이 설치해놨어?
아, 뭐야, 누구야?
반지야.
아니.
아, 이거 솔직히 성광 때문에 나 기절했다.
아.
아, 솔직히 troll이다, 이건.
아니.
아.
아, 어이가 없네.
와우.
쏠려고 했는데 콜라 때문에 못 콜라 때문에.
아, 솔직히 troll이었다.
콜라가 앞으로 나가. 아.
와, 근데 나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지금. 할 게 없네. 5인팟이다 보니까.
저도 아무것도 할 게 없음.
아, 그러면 다 예비해서요.
존버들은 할 게 없다.
예.
야, 우리 세 명만 다 하면 돼.
아무것도 못.
존버는 할 게 없다.
아, 다 철조망 되는 건 어때요?
아, 철조망.
타창카가 철조망이 있었나?
나 충수듬.
그래?
있네?
응, 폭탄 뜰 거야.
근데 안 들어.
타창카는 철조망 뜨면 안 돼.
그럼 충격 수류탄 들어야지, 나도.
와, 충수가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야.
3명이 들었어요?
네.
네.
쩌네. 방패병 그냥 쌉 카운터.
근데 그걸 샌다고? 형 왜 추락을 못하길래?
여기 터트린다. 비켜! 다들 비켜! 다들 비켜!
Impact out.
거길 뚫는다고? 싫어요?
여기 뚫어야 돼. 좋아, 여기. 봐봐. 여기를 강화하잖아? 그럼 이제 우리가 보호할 구역이 좀 더 많아져.
드론 얌얌 첩첩이. 아, 아, 뭐야. 내 거다.
아, 야, 저기 가, 제발.
그래, 드론.
거기 잠시만. 나.
아무도 날 알아서는 안 돼.
드론 두 개 먹을게요.
Killing the bait.
아, 맞다. 천장! 아, 천장 미친! 천장 강화해야 되는데 계단 어딨죠, 여기?
Op 4 drone located a hostage. Prepare to engage.
여기 있구나.
여기 강화하면 되지.
따끔하게 찌를 뿐이지.
아, 뭐야, 막으셨네.
Putting down my plus one. Playing my trump card.
난 살 것이다.
아, 이제 또 있나? 있네.
아, 뭔가 좀 자연스러운 거를 해야 되는데. 이러면 되겠다. 됐다. 완벽해.
나는 살 것이다.
나,
아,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Putting down my plus one.
윙가르디움
레비오사.
오사 레비.
레비오사가 아니라 오사야.
일치라고, 이게.
아래층에 있어요. 1층.
아래층 아래층 신나는 노래.
몰라요.
아래쪽에.
감각이 전혀 없으니. 우리 trap도 없나 여긴?
아, 누가 드론 부셨어, 누가. 내 드론인데.
리중딱 리중딱 신나는 노래. 어.
어머, 뭔 소리야.
어, 뭐야 그거.
어머.
고독, 고독, 왼쪽 방. 여기, 여방.
깜짝이야.
카미 위험해요, 거기.
아,
그라.
레페 타고 있을 줄은 몰랐다.
옆에 타면서 고독 밟어?
어, 어, 어?
오, 오.
아이, 저기 누가 뚫어놨어?
그러게, 누가 충수 던지는 것 같던데. <laughs>
아, 맞다, 나였지.
Here's a snack.
자기가 해놓고 자기가 제발 한다더니. <laughs> 도둑이 제발 저린다더니.
아, 이거 누가 뚫었어. 아, 씨.
아, 누구야.
야!
아.
아, 누구야. <laughs> 고독 몇 개 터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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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내려. 인질, 인질.
오!
진짜 이거 근접으로 했어야지.
아, 앉아!
진짜.
Possession of the hostage. Mission failed.
아, 진짜 게이.
아, 완벽한 승리를 못했다.
아니, 앉냐.
마우스 감도의 상태가?
톡?
나 저렇게 해봐야겠다. 지상열시에다가 에코랑 소음기?
<laughs> 초보트가 아니냐?
뭔가 재밌을 것 같아.
아니, 싹고스트 개똥총순.
못 쓰죠.
고인물. 안 되겠다.
조작, 조작.
인지가 한 개 터트려주마.
소음기, 수직. 아니야, 이거 지상열시 반동이 별로 없으니까 각진해야겠다.
인지가 한 개 터트려주마.
랜덤.
아,
아,
아!
아, <laughs>
아,
아, 자칼님 됐네.
자칼했네.
아, 자칼 진짜.
인질 위치만 파악해줘요.
인질이 걸어다녀요? 자칼 탐지하게?
<laughs>
잘, 잘 파악해주세요.
아, 근데 양말 쓰고 다니잖아요.
야, 아니.
자님?
야, 아니.
이제
오케이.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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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3층, 3층.
아, 여기 3층이구나.
또,
아닌데? 여기 2층 맞는데?
Third floor. My God.
아, 2층이구나.
Visual.
Oh my god. Oh shit!
지하랑 2층.
Oh shit! 어, 테두리!
아, 다른 건물이네.
카베라 테두리! 카베라 테두리에 싫어?
5 seconds before
근데 다 로밍이야.
Last 누구?
로밍.
아, 진짜 이건 아니지.
하나 더.
뭐. 아, 리플렉스 달소.
아웃풀 조심. 아웃풀 조심, 아웃풀 조심.
그런 게이 같은.
어, 커커이 아니다. 나 어플 당할 뻔했다. 제 타이밍이 너무 늦었어.
리플렉스네.
네.
도망갈까, 도망갈까. 거길 뚫어버린다고?
네. 안 돼요?
오케이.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오! 오! 나 또 아웃풀 당할 뻔했어.
어, 안 지나가죠? 이제 지나가지지.
이걸 볼 수 있다, 나는. 형, 이거 봐봐. 형, 이거 봐봐. 아, 이걸로 kill할 수 있으면 개꿀잼이겠다.
발가락을 보자. 아, 나 들어갔으면 바로 죽었다. 여기서 견제하고 있었네.
물론, 여기 바로 방 안에 있거든요.
예?
알겠어.
여기 있었음. 비질. 비질 로밍 안 한다니. 아, 비질 아직 거기 안에 있다, 방에.
어, 뭐야? 안에 있어? 저 연막 있거든요? 연막 뿌리고,
아, 개딸핀데.
그 발자국 좀 찾음, 그러면. 오케이?
아, 볼 수 있는 표면이야, 이거.
부상, 부상, 부상. 아닌데? 어, 부상이네?
아무 신경 안 씀.
비질 죽었음, 비질 죽었어.
간다!
어, 깜짝아.
일단 슈탄 던지기는 좀 뭐하겠지.
Op 4 last stop standing.
어이?
Hostage secured.
어, 뭐야?
Initiate extraction.
저기 비켜.
아, 술탄 미친! 깜짝아.
내가 먼저 간다. 내가 먼저 갈 거다. 내가 먼저 가자. <laughs>
어디 갔어? 다 나갔나?
나감.
아,
오케이.
아, 유인대.
Hostage has been dropped.
어?
아.
아,
Secure the hostage.
아.
아.
Extraction successful. Good work.
아. 아, 불편.
이게 다.
아, 라스트 잡을 수 있었는데 불편.
이거 뭐,
역시 오인팟은 최고야.
짜장면 한 그릇.
닥쳐.
와, 근데 나 방금 전에 캡슐한테 아웃필 당할 뻔했는데 내 끌어치기 초탄 headshot으로 이겼어. 역시 나야.
네.